안녕하세요. 바른기타 송쌤입니다. 오늘은 기타 튜닝을 정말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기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튜닝 때문에 막히는 일은 없게끔 최대한 쉽게 준비했습니다. 기타를 치다 보면 소리가 뭔가 이상한데 이게 내가 못 쳐서 그런 건지 아니면 튜닝이 안 맞아서 그런 건지 헷갈릴 때가 정말 많거든요. 특히 입문용 조율기를 쓰시는 분들 중에는 인식이 잘 안 되거나 이게 맞는 건지 계속 불안해서 튜닝 자체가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헷갈리지 않고 가장 편하게 튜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기타 치시는 분들에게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게 이 기타 튜너 어플인데요. 이 어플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둘 다 있어서 갤럭시, 아이폰 상관없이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플만 켜고 그냥 줄만 튕기면 내 소리를 바로 인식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훨씬 편합니다. 기타 줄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은 기타 근처에만 두시고요. 줄을 튕길 때는 너무 세게 칠 필요는 없고 평소 연습하실 때 치는 정도로 가볍게 작게 쳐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가 줄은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개방현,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튕겨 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 기타 헤드 쪽 보시면 줄 감는 손잡이가 있죠. 얘를 돌리면서 줄을 맞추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6번, 5번, 4번, 3번, 2번, 1번 줄입니다. 자, 얘를 꼭 기억하셔야 해요. 얘를 잘못 돌리게 되면은 줄이 끊어지기 때문에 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6번 줄, 5번 줄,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입니다. 자, 6, 5, 4번 줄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음들이 조여집니다. 그럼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음이 풀어집니다. 한번 쳐볼게요. 점점 음이 조여지고 있어요. 자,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음들이 풀리고 있어요. 그쵸? 자, 아까 3번, 2번, 1번 줄이었죠? 자, 1번 줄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얘는 반대예요. 방금 했던 6번, 5번, 4번 줄이랑 반대입니다. 얘는 시계 방향이 음이 높아지는 거고요. 시계 반대 방향이 음이 풀리는 거예요. 잘 들리시죠? 자, 이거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은 잘못 돌렸을 경우에 줄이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끊어지게 되면 일단 다칠 수도 있고 기타에 손상이 갈 수도 있으니까 이 기타 감기는 줄 방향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플을 켜서 한번 같이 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고개 내렸을 때 맨 위에 있는 줄 6번 줄이죠. 6번 줄부터 같이 한번 맞춰볼 건데요. 자, 6번 줄은 줄에 감기는 게 얘죠. 자, 6번 줄을 한번 쳤을 때 음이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쵸? 지금 여기 화살표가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음을 조여야겠죠? 그럼 아까 시계 반대 방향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체크 표시가 가운데에 오게 되어 있어요. 혹시라도 더 조이게 되면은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되니까 얘를 가운데에 맞추셔서 이 체크 표시가 오도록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어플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자동 체크 표시가 있는 걸 꼭 확인을 해주세요. 얘를 체크를 해놓으면 내가 줄을 쳤을 때 어떤 줄을 치고 있는지 바로바로 인식을 하거든요. 자, 그럼 다음 5번 줄 한 번만 맞춰볼게요. 5번 줄 쳤을 때 음이 떨어져 있어요. 그쵸? 이 떨어져 있는 음을 조여야 되니까 다시 왼쪽으로 돌리고서 이렇게 줄을 맞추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줄을 맞춰줬죠. 자, 그럼 이제 1번 줄도 한번 해볼까요? 자, 1번 줄은 얘는 이제 방금 했던 6번 줄, 5번 줄이랑은 반대예요. 지금 얘도 떨어져 있어요. 자, 1번 줄, 1, 2, 3번 줄 같은 경우는 조일 때 오른쪽 방향으로 돌리는 거니까 자, 오른쪽으로 돌릴 거예요. 이렇게 돌리셔서 이 체크 표시가 가운데에 오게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기타 조율은 기타를 잘 치기 위한 기술이라기보다는 기타를 계속 치게 만들어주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라고 생각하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정확하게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튜닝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하게 맞추고 연습에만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소리가 어느 정도 맞춰졌다면 이제 코드 잡는 방법도 같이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코드들을 쉽게 설명하는 영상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